많이 주셨어.
많이 주시긴 했다.
한 잔 값에 두 잔 값, 두 잔.
그래, 두 장값은, 두 장값은 준 것 같다.
그래. 합치면 두 잔이지.
맛있어. 진짜요, 시원해요. 또 먹, 여기 또 오고 싶다.
여기 어딘지 알아? 드라마 세트장.
그러면 깨끗방 또 오고 싶어요.
하긴 여기 드라마 세트장이니까 딱지도 있고 훌라후프도 있고.
그냥 그럼 갖다 놓은 거지, 그건. 관람객들.
어, 근데 이제 갖고 놀 수는 있잖아. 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.
그러니까 갖고 놀으라고 갖다 놓은 거라고.
그러니까.
와, 노란색, 노란색,
그러니까 애들이 와서 그런 걸 가지고 놀 수, 놀 수 있어서 좋다고.
노란색 또 오고 싶어요.
이빨 한번 이렇게 하면 돼.
노란색 진짜 또 오고 싶어요.
어?
<laughs> 슬러시가 또 먹고 싶단 말이야.
우리 집 근처에 보노보노에도 팔긴 하더라. <laughs> 어.
근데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.
맛있어요.
색깔이 진.
아빠가 만들 수 있어. 탄산 다 빼고 <laughs> 설탕 넣어야 돼. 야, 얘네들은 슬러시 지금 오늘 처음 먹어볼 거야.
어, 맛있어.
워낙에 빨대로 떠먹지 말고
아, 시원해.
빨아먹어, 흘려.
빨아먹 흘려.
플라티 맛있어요, 아빠. 주스 다 먹고
주스 다 먹고.
이거만 남았어.
좀만 남았어?
그래도 숟가락 들어 먹어요.
이제 다시 왼손 차례.
진짜로 여기 최고다.
진짜 여기 최고야.
아까 침에 나한테 뭐라 짱 좋대.
동건아 이거 누가 사줬어?
<laughs> 엄마가 사줬다, 야.
누가 사줬어? 아빠가 사줬지?
엄마가, 엄마가 사줬어.
엄마가.
엄마가 사줬어.
아빠가 사줬어, 아빠가.
<laughs> 어, 뭐 아빠가 사줘.
어, 아빠가.
동건아, 아까 침에 동건아 같이 있었을 때 동건이 뭐라는지 알아?
응. 아, 여기 또 와서 이거 먹을 거야.
여기 짱 좋다. <laughs>
응.
밖에 나오면.
응, 어디 있냐?
자, 우리 또 다음에 오자. 안녕.
너 진짜 이거.